거의 유튜버 최초로 그거지 불보리 짝게임이라는 걸 알았습니다. 일단은 불볼 먼저 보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이렇게 죽음을 쳐내서 사람들을 죽이는 살인피구이죠. 이게 제일 중요한 개발 그거랑 연결되어 있습니다. 개발 뭐라고 하지? 어쨌든 완료된 일 일단은 끝내고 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개발 완료일이 2023년인 걸 볼 수 있고, 이게 선형인 걸 뭐지? 알았습니다. 선형이 진짜입니다. 가보겠습니다. 여러분, 시간이 없어서 그런데 개발 완료일이 2022년이죠. 이것도 살인피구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꾹.